예수님께서는 산 위에서 변모하시고 산 아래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때 말 못하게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어떤 아비가 찾아왔습니다. 그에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것이 없느니라. 자, 이 이야기는 어떤 귀신과 귀신 들림, 그리고 귀신 축출에 관한 마가복음에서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귀신이 어떤 귀신이었어요? 말 못하고 못 듣게 한 그런 귀신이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소리, 들음, 어떤 복음의 소통, 그리고 그와 관련된 믿음의 문제, 이러한 쟁점을 우리들에게 제시해 줍니다. 나아가서 이 이야기는 아버지, 아들, 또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아들과 사람의 아들과 이런 것들과 관련되어 있는 마가복음의 기독론과 관련하여 대단히 중요한 시사점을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동영상을 다 시청하시면은 이 모든 것들을 다 이해하면서 왜 이 본문이 마가복음 안에서 가장 중요한 본문인가 아시게 될 겁니다. 저와 함께 본문 읽어볼까요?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당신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물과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자, 원래는 17절부터 27절까지 다 읽어야 되지만 너무 길어서 제가 조금 잘라서 읽었습니다. 몇 가지만 관찰해 볼까요? 귀신은 귀신인데 어떤 귀신이래요? 말 못하게 하는 귀신, 그리고 말 못하고 못 듣게 하는 귀신이래요. 연두색으로 마크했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탈릭으로 살짝 눕혀서 진한 파란색으로 마크한 것은 귀신 들림의 형상입니다. 거꾸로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또한 20절 끝에 20절 중간에 심히 경련을 일으킨다. 땅에 엎드러져서 구른다. 거품을 흘린다. 또 이런 거. 또 그 다음에 끝부분에 26절 심히 경련을 일으킨다. 자, 이런 것들이 다 귀신 들림의 그 현상입니다. 제가 그리고 핑크색으로 바탕을 깔은 것은 믿음과 관련된 거예요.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자, 얼마나 격정적인 대화하며 얼마나 기적을 이끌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대화입니까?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자, 중요한 본문 관찰 몇 가지. 자, 시간과 공간. 변모의 사건 직후 산 아래 마을에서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 길바닥 위에서일 겁니다. 자, 등장하는 인물은 누구인가요? 예수님. 그 다음에 마을의 어떤 한 아버지와 아들. 그리고 그 곁에서 믿음 없는 세대라고 꾸중듣는 제자들. 그리고 또 제자들과 논쟁 중에 있었던 서기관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 그리고 귀신. 자, 이런 그 어떤 등장인물들이 있죠. 자, 반복되는 어휘와 개념들 어떤 걸까요? 믿음, 죽임, 죽음, 또 일으킴, 일어섬. 여러분들 아마 이거 놓쳤을 거예요. 일으킴, 일어섬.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이 또 한 가지 뭐냐면 아버지와 아들입니다. 자, 예, 이 본문이 제시하는 주제는 뭘까요? 이 말 못하고 못 듣게 하는, 그 다음에 이게 결국 뭐냐면 이 소리, 어떤 말씀, 그리고 소통과 관련된 거예요. 이거 믿음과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는 어떤 귀신 들림과 귀신 축출. 그 다음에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버지와 아들. 자, 하나님도 아버지셔요. 그에게도 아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근데 그 아들은 왜 사람의 아들이 됩니까? 오늘 본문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아마 아무도 발견하지 못한 걸 거예요. 그 다음에 아들의 죽음과 일으킴 받음, 일으켜짐, 일으킴을 받음. 자, 이런 것. 그러니까 죽음과 부활. 그러니까 이것은 고스란히 그 사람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운명이잖아요. 당신도 죽을 거고, 그리고 일으킴을 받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서사적인 문맥으로는 굉장히 중요하네요. 이 변모 이야기와 어떻게 관련되는가? 산에서 내려올 때 제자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반문하거든요. 도무지 사람이 죽는다. 그 다음에 죽었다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오늘 이 이야기에서 그걸 보여준다는 점이에요. 그런 점에서 변모 이야기와 이 사건이 직접 관련됩니다. 그 다음에 그 직전의 이야기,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께서는 첫 번째 수난 예고를 던지십니다. 그리고 당신은 죽고 부활하실 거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러면 이런 수난 예고, 그리고 또 어떤 수난 사화에서 예수님의 어떤 고난과 부활, 이런 것들과 오늘 이 이야기가 어떻게 관련되는지, 그래서 이 이야기가 마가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로 손꼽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주목할 만한 점, 간질병 증상과 소리의 치유. 이 귀신 들림의 여러 증상을 보면 완전히 간질병이거든요. 그런데 말 못하고 못 듣게 하는 그런 귀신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이야기는 결정적으로 마가복음 안에서 딱 두 개가 나오는, 이 두 가지로 소개되고 있는 이 소리의 기적, 소리의 치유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산에서 내려오신 예수. 산, 푸른 산. 지금 이 봄이기 때문에 푸른색으로 표현해 봤습니다. 자, 산행을 시작했던 가이사랴 빌립보 그 마을로 예수님과 세 명의 제자들이 돌아왔습니다. 12 중 셋을 제외한 아홉과 서기관들 사이에 큰 싸움판이 벌어졌네요. 논쟁은 끝이 없습니다. 마을의 한 아비가 언성을 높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 있는데 귀신이 들렸다고 합니다. 자, 아이의 증상은 무엇이에요? 18절, 20절, 22절. 그 아이는 거꾸러지네요. 거품을 흘립니다. 이를 갑니다. 심한 경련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땅에 엎드려서 뒹굴립니다. 그리고 물과 불 속으로 자주 뛰어듭니다. 자, 여기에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 있습니다. 귀신의 이름은 뭐예요? 말 못하고 못 듣게 하는 그런 귀신입니다. 제가 소리와 관련된 것은 일관되게 연두색으로 마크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자들에게 실망하는 예수. 논쟁? 왜 논쟁이 붙었습니까? 무엇에 관한 논쟁이었을까요? 자, 첫째는 제자들의 무능함이고요. 둘째는 그것은 이 서기관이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제자들이 서기관들과 신학적인 논쟁에 휩싸였다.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것은 3장 20절부터 35절까지 나와 있는 바알세불 논쟁, 그 연장이었을 거예요. 뭡니까? 예수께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더 큰 귀신의 힘을 빌려다가 작은 귀신을 내쫓는 귀신 노름이다. 바로 그 논쟁과 어떤 관련된 것 또는 그 논쟁의 연장선상이었을 거예요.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귀신을 쫓아내십니다.
자, 19절. 아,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자, 8장 12절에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마지막 항해 직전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물으셨지요. 자, 8장 38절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사람의 아들도 그 저들을 부끄러워하리라. 자, 이렇게 말했다는 점에서 자, 8장 12절과 38절 분명 어떤 공통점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어떤 세상 사람들을 향한 것이지만 이것은 제자들에 관한 거예요. 실망은 서기관들이나 아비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당신의 제자들에 관한 것이에요. 왜? 그들이 축구에 실패한 것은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포인트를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그들은 왜 9명 제자들은 이 아비의 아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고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자, 그럼 이 본문은 무엇을 믿음이라고 평가할까요? 왜 제자들은 그게 없을까요? 그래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을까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마을의 아비와 하나님의 아들. 자, 마을의 아비는 예수께 간청합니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자, 믿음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핑크색 바탕을 깔았죠. 예수께서는 더 큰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비가 믿음을 천명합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자, 이야기 감상법. 세 개의 이야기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8장 31절의 수난예고입니다. 두 번째로는 변무의 이야기, 그리고 오늘의 이 이야기, 귀신 들린 아이를 치유할 때 아비의 아우성이에요. 자, 이 세 가지 이야기에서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공통된 주제와 쟁점은 바로 죽음과 부활. 세 본문 모두에서 쟁점입니다. 그래서 변모의 산에서 내려올 때 제자들이 반문하잖아요. 도무지 죽는다는 것이 무엇일까? 그리고 다시 살아난다는 것? 이 사람들이 이게 약간 바보예요. 왜냐하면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가 살아날 때 동일하게 이 세 사람이 거기에 들어갔었잖아요. 그 방 아이의, 그 아이의 방으로. 그리고 이 세 이야기에 공유된 두 번째 주제와 쟁점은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점입니다. 자, 세상의 모든 주석가들, 세계적인 석학들이 이 두 번째 포인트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시방 보고 있다는 교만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사람의 아들을 자처하는 분이에요. 자, 마을의 아비에게도 기가 막힌 아들이 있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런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자, 진정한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제자들에게는 절실함이 조금도 없어요. 하지만 아비에게는 이런 절실함, 절박함이 너무나 큽니다. 믿음이란 이런 것입니다. 안타까워하는 것, 막 애절한 것, 너무나 너무나 절실한 것, 절박한 것. 이거 없으면 죽을 것 같아요. 안타까운 예수는 큰 권능으로 귀신을 쫓아낸 다음 귀신은 당신에게 권능과 위세에 눌려 쫓겨납니다. 그 과정에서 아이는 심한 경련을 하다가 쓰러지는데 구경하는 마을 사람들은 아이의 죽음을 확인합니다. 그러나 예수는 죽었던 아이를 다시 살려냅니다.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자, 전체적인 과정에서 믿음은 소리입니다. 예수는 아비에게서 그 소리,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이 소리를 이끌어내요. 그 믿음이 소리로 형성화된 거예요. 자, 직전 본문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존재 양식이 뭐라고 했어요? 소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엘리야도 어떤 지진, 불, 바람, 거기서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하고 세미한 소리, 작고 세미한 음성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존재를 확인했잖아요. 그리고 변모의 산에 올랐을 때 세 명의 제자들 모였어요. 구름 속에서 뭐가 나와요? 이 소리가 나왔잖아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존재 양식이에요. 자, 믿음은 소리입니다. 자, 믿음은 소리로서 확인되고 소리로서 증명이 되고 소리로서 또 발현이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아이에게서 그 소리를 이끌어내셨어요. 그게 뭡니까? 안타까움, 애절함, 절박함, 절실함. 그리고 아이에게서 소리를 살려냅니다. 아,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너희를 참으며 언제까지 너희에 대해서 이렇게 해야 되느냐. 자, 그거 뭐냐면 이 절박함이 없다. 제자들의 어떤 그 말소리에서는 그런 것이 조금도 묻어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자, 하늘 아버지와 사람의 아들. 하늘 아버지께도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아들은 하나님 나라의 권세와 능력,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합니다.
자, 이런 이미지는 다니엘서 7장에 있는 하늘 보좌가 펼쳐져 있는데 그 보좌는 막 불덩어리예요. 바퀴가 있는데 불에 이글이글 타오르고 있어요. 그리고 그 보좌 주변으로 수없이 많은 이 불의 강이 흐르고 있어요. 그런데 보좌에는 누가 앉아 계셔요? 아주 광채나는, 눈 뜨고는 막 눈이 다 탈 것 같이 너무나 시려서 그만큼 찬란한 그 어떤 흰 옷을 입은 그분, 옛적부터 계신 그분이에요. 하나님이시죠. 근데 그 옆에 누가 와요? 어떤 사람의 아들이 와요. 그분이 곧 인자 같으니, 그래. 근데 그 아들에게, 사람의 아들에게 하나님께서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생명체, 그 다음에 이 세상을 심판할 수 있는 모든 권한을 다 주시죠. 지금 바로 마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왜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는가? 마가복음 7장에 인자 같으니 사람의 아들 같으니라고 돼 있잖아요. 에녹 1서에서 다니엘서 7장으로 간 것이고요. 다니엘서 7장에서 마가복음으로 어떤 인자사상, 사람의 아들에 관한 이 신학사상이 그에게, 예수님에게로 온 거예요. 물론 완전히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조금씩 변형이 이루어지죠. 그러니까 유대교가 아니라 기독교잖아요. 자, 다음. 그러나 세상에는 귀신과 악인들이 난무합니다. 그것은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게 하여 복된 소리, 복음의 소통을 끊어내고 사람을 죽이는 그러한 권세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은 사랑과 믿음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완전한 사랑과 온전한 믿음을 가졌는지라 사람을 죽이는 권세와 싸우며 사람을 살려냅니다. 이분이 바로 누구냐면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다음 페이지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늘 아버지와 사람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 얼마나 사람을 사랑하는지, 그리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어떻게 사람과 하나가 되는지 스스로 사람의 아들을 자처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을 자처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마침내 사람의 아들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을 위해 싸우고 사람을 살리다가 결국은 자기 자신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나 하늘 아버지는 아십니다. 그리고 기뻐하십니다. 당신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이 되어 사람을 사랑하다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그렇게 고난당함을 하늘 아버지는 아시고 기뻐하십니다. 사람의 아들은 분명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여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십니다. 의롭게 죽임당하는 아들을 그대로 두지 아니하십니다. 그를 구원하여 다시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자, 이런 모든 이야기가 어떤 구속사의 아주 절정을 이루며 수난사화에서 고스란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마을의 아버지와 사람의 아들. 가이사랴 빌립보 마을의 그 아비에게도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그에게도 사랑하는 아들입니다. 그런데 사람을 죽이는 귀신이 그 아들에게 붙었습니다. 복된 소리의 소통이 불가하여 아들이 죽어갑니다. 마침내 사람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아들이란 인정을 받고 산에서 내려옵니다. 죽어가는 그를 불쌍히 여겨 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십니다. 귀신은 최후의 발악으로 아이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마침내 그를 죽여버렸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아들은 하나님 나라의 권능과 사랑으로 마침내 그 아이를 살려냈습니다. 이 아비도 아들의 죽음과 부활을 극단의 슬픔과 희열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죽을 때는 극단의 슬픔, 살아날 때는 극단의 희열. 아들이 고통받고 죽임당할 때엔 큰 슬픔으로 현실을 직시하다가 자신의 믿음과 예수의 권능에 힘입어 극적으로 아이가 일으킴을 받을 때엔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그 희열을 온몸으로 느끼는 것이 아닙니까? 죽고 사는 게 도무지 무엇입니까? 여러분, 변모의 산에서 내려올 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물었던 그 물음이죠. 첫째, 예수의 죽음과 부활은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이며 불안간에 닥칠 운명입니다. 하지만 그 아이의 죽음과 삶은 지금 눈앞에서 벌어지는 현장에서의 광경, 살아있는 광경, 현재 사건, 리얼 타임입니다. 둘째, 하여 아이의 죽음과 삶은 사람의 아들로서 당신의 몸소 겪을 죽음과 부활의 모형입니다. 하늘 아버지도 마을 아버지처럼 아들의 죽음을 슬퍼할 것입니다. 셋째, 그러나 마을 아비는 이 아들의 부활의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아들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보고 크게 기뻐합니다. 넷째, 사람의 아들 예수는 아이의 죽음과 살아남, 그리고 그 아비의 역할 속에서 무언가를 바라보십니다. 당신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통해 하늘 아버지께서 펼치실 구원과 희망의 놀라운 섭리를 미리 바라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아이의 죽음과 살아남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뭔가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사람의 아들이 죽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다시 사는 게 무엇과 같은지. 그래서 오늘의 이 이야기는 마가복음 전체의 하나의 결정판, 핵심 요약, 엑기스라고 불릴 만합니다.